남의 글을 내 글처럼 다른 사람에게 뽐내려서, 어, 뽐내버려서 잘못했습니다. 참회합니다. 네, 잘하셨어요. 네, 그렇게 참회하면 됩니다. 참회하고요. 다음에 또, 어, 그렇게 또 글을, 어, 그렇게 쓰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, 그렇게 쓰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. 참을 수 있으면 상관없는데, 나도 모르게 썻다든지, 뭐 좀 그렇게 좀 해보고 싶다든지, 그게 그 글의 주인인 스님이 허락을 했잖아요. 해도 돼요. 그렇게 하면서 알아차림하고, 그리고 또 참회하고, 이거 몇 차례만 하면요, 다음부터는 그게 이제 잘 안 일어납니다. 이게 해소가 됐기 때문에. 그러면 나하고 싸울 필요가 없어요. 내가 어두워질 필요가 없어. 내가 한번 그렇게 뽐 좀 내고 싶은 거 뽐 좀 내면 좀 어때요? 남한테 피해 주는 거 아닌데. 그렇잖아요? 뽐 좀 한번 내보고, 그 기분도 좀 이렇게 만끽하면서 알아차림하고, 어, 그래서 어쨌든 좀 마음이 찝찝하니까 또 참회하고, 그러니까 찝찝한 마음에서 해방되고 해탈되고, 네, 요것을 몇 번만 반복하면 이제 그런 결핍의 현상, 그게 이제 소멸된다 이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